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운 이여, 그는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즐거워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진행하신 이여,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전령이 그들을 덮어 가오니 고통이 가난한 자에게 고통을 얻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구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기뻐하셨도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처음부터 땅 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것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하나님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은 시온산을 찬양하는 노래입니다. 시온산은 오늘 본문의 이 절에 보면 터가 높고 아름답다, 그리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어, 하지만 실제 가보면 어, 언덕 어, 옆에 우리 저기 보이는 박인자 권사님 사시는 그 산 정도 되는 그 정도 언덕 같습니다. 그런데 왜 지극히 높고 아름답다라고 표현을 했을까? 어, 이유가 있습니다. 이 시온산에는 예루살렘 성이 있고요, 어, 성전이 있습니다. 바로 어, 이 시온산에 하나님이 그 성전에 좌정하여 계시기 때문에 터가 높고 아름답다. 그래서 오늘 시온산을 찬양하는 노래지만 사실은 시온산에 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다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어, 여러분, <clears throat> 시온산이 왜 중요한가 하면, 왜 그것이 찬양을 받는 것, 받는가 하면 그곳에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면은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가, 세 가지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지순례 가잖아요. 어, 가면 별거 없습니다. 우기 때는 우리나라 시골 풀, 뭐 우리나라 시골의 풍경 똑같고, 건기 때는 돌멩이 뿐입니다. 볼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경치 좋은 데는 훨씬 더 많습니다. 근데 왜 성지순례 가는가 하면, 무슨 감격이 있는가 하면, 아, 이 길을 예수님이 걸었겠구나.
바로 여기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고기를 구워줬겠구나. 그런 감격이 있습니다. 주님이 이곳을 지나갔다는, 주님이 여기 계셨다는 그런 감격이 있는 것입니다. 시온산은 정말 볼 거 없습니다. 아, 만리장성이 훨씬 낫고요. 우리나라 한양도성의 십분의 일도 채 안 됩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말 보잘것없습니다. 예루살렘 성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곳은 아름답다. 찬양받아 마땅하다. 하나님 계시기에 세 가지 일들이 벌어지는데요. 첫 번째는 <clears throat> 구 절입니다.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여. 성전의 기능이 뭡니까? 제사 지내고 죄 용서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있는 곳이, 있는 곳이 바로 시온산입니다. 그러니 찬양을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교회의 중요한 기능, 여기 와서 눈물을 뿌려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인자하심을 베푸신다. 용서하신다. 자비를 베푸신 곳이다. 그러니 교회가 높임 받는 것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계시기에 일어나는 일들이 뭔가 하면, 어, 자, 몇 절을 읽는가 하면 삼 절입니다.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여러 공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다. 아, 여러분, 그 예루살렘 성은 그렇게 천의 요새가 아니에요. 성벽도 보잘것없습니다. 그렇게 두껍지 않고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어, 천의 요새라고 하기에는 어, 너무나 부족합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자신을, 친히 자신을 요새로 알리셨다. 예루살렘 성이 요새가 아니라 자신을 요새로 알리셨다. 그래서요, 하나님이 그 시온산에 계실 때는, 예루살렘 성, 즉 성전 안에 머물러 계실 때는 그 어떠한 대적도 그 작은 성을 취할 수 없었습니다. 다 물러갔어요. 다. 아수르 제국도 물러갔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방 왕들이 왔다가 혼비백산하여 도망쳤다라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친히 요새가 되어주셨다. 하나님 계시기에 하나님께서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기에 하나님은 우리의 승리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지켜주신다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clears throat> 어, 세 번째, 하나님께서 어, 어, 계시기에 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십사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계속적으로. 이 세 가지 축복이 있다. 시온산이 이 세 가지 축복이 있기 때문에 시온산을 찬양하고 노래하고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망했죠. 어, 유다가 망했습니다. 성벽이 다 파괴되고 시온산이 완전히 초토화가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성전이 다 불탔습니다. 왜요? 그들은 그 껍데기만 붙들었습니다. 시온산이라는 그, 그 껍데기만 붙들었고 예루살렘 성이라는 그, 그 껍데기만 붙들었고 성전이라는 그, 그 껍데기만 붙들었기 때문에 완전히 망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니, 하나님이 그 에스겔 환상을 보면 떠나시잖아요. 동쪽 산에 머물렀다 완전히 떠나버리시잖아요. 그러니 완전히 망, 망해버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죠? 성지순례 가면 좋아요. 감격도 있고 성경을 이해하는 폭도 넓어지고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제가 가기 전이나 갔다 와서나 가기 전부터 고민했던 게 뭔가 하면 가는 게 필요하나? 라는 고민입니다. 정답은 뭐죠? 안 가도 된답니다. 중요한 것은 뭐라는 얘기입니까? 그곳은 주님이 잠시 지나간 곳이고 사실 지금 거기 주님이 계신가? 아, 안 계실 것 같아요. 맨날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싸우는데 거기 계실까요? 옛날에 계셨다는 그 감격이 성도들이 오는 그 은혜는 있지만은 중요한 것은 뭡니까? 지금 내가 머무는 이곳이 주님이 계시면 거기가 성지고 거기가 시온산이고 거기가 예루살렘 성이고 거기가 성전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부족하고 아무리 못나고 능력이 없어도 여러분 속에 하나님이 계시면 거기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고 거기 하나님의 보호와 승리가 있는 것이며 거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중요한 것은 내 속에 하나님이 계시는가. <clears throat> 코로나로 인해서 어, 교회를 오지 않고 잠옷바람으로 유튜브 보고 예배드리고, 아, 그, 뭐, 그것도 뭐 안 드리는 것보다 낫습니다만은 참 안타까운 것이요. 옛날에 성도들의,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는요, 가서 제사 지내는 것도 예배였지만 성지를, 그 시온산을 순례하는 것, 어, 여기 보면 돌아봐라, 순례해라. 아, 거기에 감격이 있었습니다. 아, 여기 하나님이 계신 곳이지. 이 성벽이 하나님이 바로 하나님이 친히 성벽이 되시는 곳이지. 예루살렘 성전에서 봉사하는 봉사자들을 보면서 그들을 보면서 또 은혜를 받고 그런 감격이 있었는데 준비하여서 출발하여서 그 시온산을 둘러보는 그것조차도 예배였는데 그것이 예배가 되지 않는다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뭐죠? 유튜브로 예배드리든 직접 와서 예배드리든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는가? 그 교회에 하나님이 계시는가? 그 성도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는가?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여러분 성전이 되시기를 바라고, 여러분이 진짜 시온산이 되시기를 바라고, 시온, 여러분이 정말 그런 예루살렘의 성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승리, 하나님의 그 모든 축복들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끊임없이 마귀가 여러분을 공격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진정 여러분 속에 계시기만 하면 그 마귀는 여러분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친히 정말 하나님이 계신 그러한 시온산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시는 시온산이 얼마나 아름답고 또한 터가 높으며 얼마나 거룩한 곳이며 또한 그곳이 참 감격적인 곳이고 보기 좋은 곳인가 노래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 하나님이 빠지기, 빠진다면, 알맹이만 속 빠져나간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님을 또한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성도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어찌 성도이겠으며, 교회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어찌 교회이겠으며, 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어찌 우리에게 성리와 보호와 인도하심 또한 주의 자비하심이 우리에게 있겠는지요. 주님, 우리 모두 하나님이 계신 그러한 성전이 되기를 원하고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교회 또한 그러한 곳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늘 머물러 있는 우리들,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참 제대로 예배하기 힘든 상황 가운데 있지만 그 어디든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들 날마다 끊임없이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애쓰고 힘쓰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크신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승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하루도 주님 계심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이기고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